같은데 이러면.
현기증에는 익숙해져 있지만 침엽수는 없나요?
아, 안 되나? 베이트였나?
아우 씨발.
날
덧.
에잉,
우리 타지 말지. 어 뭐야.
긴장된다.
오케이.
에잉, 팔찌가 없네?
<laughs> 가봤네? 뭐지?
야, 그래도 말레나 한단 말이야 하는데.
이제부터 시작이야. 너도 각오해.
이나 하이.
조심.
어, 팔찌다.
부드럽고
야, 나 볼게. 레이더 볼게.
조심.
어, 누가 오고 있는데.
어, 다른 팀. 그냥 뺄게.
해야겠다.
골목 가자, 골목 가자.
도망쳐.
사람이 없는 가치 있는 죽음이었어.
뭐 확인.
어,
얘 뭐냐?
아,
야, 내가 한 명 조공으로 바치고 하이퍼 그거 했어. 공문 없고 매그가 있네.
어,
아하.
아우, 놀래라. 어, 왜 이래, 왜 이래, 아야, 왜 이래.
어? 아, 개뻘궁.
아야, 공 빠져.
도망가서 많이 빠졌다.
아, 일단은 피 찹니다. 유키, 네, 이 녀석.
야, 개멀미네.
어, 뭐야. 아우, 존나 잘 튀네. 죽어라.
오케이, 평지의 유키는 인정이지.
유키다.
에, 마술사.
바닥이 마른 매끄러운
나이스, 잘 물었다. 다음 친구들. 어, 걸렸다, 그거.
도망갔는데. 아, 아깝다. 너, 아야가 너무 멀리 빠지지 않았나? 아야야, 그건 아니지.
아야야, 아야야, 정신 차려.
부드럽고 날카로운
어우, 매그너스 잘 밀려.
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.
어우, 매그너스 왜 이렇게 날래.
물들을
오토바이 없겠죠? 이 녀석, 이 녀석.
어, 갈게, 갈게, 준영아.
어, 평지의 유키.
지금
예?
아, 아니다.
이제부터 시작이야.
아, 저거 갈아버리.
너도 각오해. 숨 돌릴 시간에 하나라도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.
아, 재밌어.
유키가 타고 도망갈락하네.
알았죠?
어, 누가 있네요.
모모새는 나름 기억이 많아.
뭐야, 너. 뭐야, 막 들어와.
하이.
왜 막 들어와. 뭐야, 이거.
아프긴 하다, 근데.
뭐야, 얘네 왜 막 들어오지? 어, 그래, 그래. 뭐야, 얘.
카밀로 먼저, 카밀로 먼저, 카밀로 먼저.
아니, 미치광이네.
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? 상대 등장.
깜짝이지.
아니 왜 졸리지? 씨발 진짜.
쟤네가 물어야 되지 않냐?
얘네 원거리 없어갖고 더 지우기 힘들 텐데.
마무리가 깨끗해야 없지.
들어가야.
빠졌구나, 이 녀석.
밥이 쓰레기거든.
누가 더 많이
어?
밥이
잡는지 내기할까?
어, 이겼다.
쓰레기거든.
놀라운데? 그럴 줄 알았지.
아, 100점. 너무 달다.
아.
어어. 꽝. 너무 잘 들어왔고. 아우. 아우.
되겠어요? 와?
어.
아.
아이 깜짝이야. 아, 진짜 하트.
일단 얘 잡았거든? 나 이거 캘게.
어.
잡.
잡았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자출 좋았어. 팀으로 됩니다.
레알.
아, 왜 이래요? 아, 왜 이래요? 뭐야 이거? 이거는 좀 이상하지 않나?
얘 두 명인가 본데?
이상하게 하네.
아, 얘 두 명이다.
빠르게 죽을라 왔나 보네요.
네?
그래, 미쓰리 고맙다.
왜 둘이서 들어왔지? 아.
오, 현우야, 궁까지? 오케이. 아야는 뺐고. 레노스 잡아. 준이야 빼봐.
얘를 터뜨릴 수가 있...
나 F 아직 있어.
아, 오케이. 아야 끊었다. 이거 현우 궁 없잖아. 천천히 하자.
아따 잘 피하네 아야. 근데 너 좀 느리구나.
나이스.
밀어. 왜요? 여기 있는데요?
조심, 조심.
천천히 가.
넌 천천히 할게. 알았어. F 빠졌어. 근데 존나 좋은데?
많이 깎았는데.
야, 좋았는데? 아니, 창민이 왜 이렇게 좋아, 캐리?
아.
나 그냥 할 수 있는 거 다 했는데 그냥.
이게 최강 창민이냐?
흑! 아, 이게 안 닿네. 야, 자살해.
어차피 뭐 이겼잖아.
자살해. 어? 자살하라고. 오케이.
아우, 안 돼.
얘네 돌았다.
올 거야? 올 거야? 올 거야? 올 거야? 올 거야? 올 거야?
우리 치감 있나? 치감 있.
나 있어. 나 있어. 나 있어. 나.
아따 잘 피하네. 갑자기 들어와 버리네.
해봐.
비앙카 딜각 너무 좋은데 이러면.
형 해봐.
나 아이소 잡았다.
끝.
돼지 어떻게 하려고.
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?
돼지가 뭐야? 끝!
100점.
아, 이겼다. 와우, 119포인트.
이제부터 시작이야.
약간
맛있다.
너도 각오해.
유기적이었어, 오늘 플레이.